도깨비금휘궁. 꿈해몽 길몽 흉몽 무료 풀이. 동물 남성 여성 성기에 관한 꿈, 꿈풀이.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삼십오 호 만신 김금휘. 용한점집 금휘궁 꿈풀이 꿈해몽입니다. 여자의 성기가 짝짝이로 보이는 꿈. 멋지고 이상적인 애인을 따로 두게 된다. 이중성격 겹애인이 있다. 뜻밖의 남성기가 용대가리로 변하는 꿈. 남아의 기백과 정신을 가지고 일약 스타가 되어 출세하게 된다. 입학, 승진, 당선, 합격, 학위, 자격 취득, 입신, 출세, 승리, 성공, 소원 성취 등이 있다. 남성기가 발기돼서 욕정이 생겼지만 이성을 정복하지 못하는 꿈. 자식의 반항에 부딪히거나 일이 성사되지 않아 불쾌해진다. 성기에 관한 꿈. 남성기는 자식, 작품, 공격심, 자존심, 창의성, 법도, 생산기관 등의 심적, 물적인 일을 각각 상징하며 여성기는 자식, 작품, 고향, 집, 유혹, 수치심, 비밀, 생산기관, 창조의 근원, 수출기관 등 심적, 물질적인 일을 각각 상징한다. 여성의 성기가 곱게 잘생긴 꿈. 총각이 이런 꿈을 꾸면 행운의 여신이 사랑스런 여인을 안겨다 주고, 숙녀가 꾸면 보지 못할 욕된 일이 생기며, 수처녀가 꾸면 처녀막을 터뜨린다. 혹 구설수와 망신살이 뻗치기도 한다. 남 모르는 사람의 손이 남성기를 주물럭거리는 꿈. 온종일 재수가 없고 망신살이 뻗쳐 창피를 당하게 된다. 부끄러움이 있다. 여자의 성기 입구에 핑크색 옥이 반짝거리는 꿈. 신비한 예술작품을 창작하게 된다. 타고난 미 무사람을 감동시킨다. 남성기가 전봇대만큼 커 보이는 꿈. 공사단체나 조직의 장이 되어 새로운 이념을 창출하고 공사적 이익과 목적을 위하여 힘찬 박력으로 일사불란하게 업무를 수행하게 된다. 말에 성기가 팽창해 있는 꿈. 가까운 사람이 자기에게 반항을 한다. 아무런 감정도 없이 졸고 있는데 성기가 발기한 꿈. 일을 해도 결과가 의욕을 뒤따르지 못하며 질병에 걸리기 쉽다. 검을 천으로 성기를 가리는 꿈. 자기의 프라이버시나 긍지에 손상을 입는다. 남의 성기와 자신의 성기를 비교한 꿈.
매사에 모든 일을 남이 하는 일과 비교할 일이 생기며 내 자식과 남의 자식을 비교할 일이 생긴다. 남이 자신의 성기를 볼까봐 고심한 꿈. 자신이 했던 일에 심한 부끄러움을 느끼며 의기소침해질 일이 생긴다. 남자가 여성기를 달고 있는 꿈. 활동적인 사업을 벌이거나 현재 벌이고 있는 상태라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 남자가 여자의 성기를 만지는 꿈. 동업자가 생겨 사업을 같이 하거나 남의 물건을 감정할 일이 생긴다. 남자는 여자, 여자는 남자의 성기가 유난히 훌륭하다고 생각하며 최상의 성교를 한 꿈. 자신이 어떤 일을 했을 때 주위로부터 칭찬을 받는다. 노력을 하는데도 성기가 발기불능이 돼 초조해하는 꿈. 하고 있는 일에 대해 애착이 가지 않으며 결국은 실패하게 된다. 여자가 남성의 성기 두 개를 놓고 비교 검토한 꿈. 모든 일에 자신을 포함한 삼각관계가 형성돼 쉽게 단안을 내리지 못할 일이 생긴다. 여자가 남성의 성기를 만지작거리는 꿈. 가까운 사람들로 인하여 정신적으로 괴로움을 당하게 된다. 이성이 성기를 보여준 꿈. 사업상 유혹을 받을 일이 있거나 자신의 실력을 자랑할 일이 생긴다. 자신의 성기를 꺼내놓고 자랑하는 꿈. 자기의 작품성이 있는 물건이나 자식을 자랑할 일이 생긴다. 전혀 거리낌 없이 사람들에게 자신의 성기를 꺼내 보이는 꿈. 자기가 만든 물건이나 자식들을 남 앞에서 자신만만하게 자랑할 일이 생긴다. 이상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무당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용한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일 대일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전라도점집, 진주점집, 해남점집, 단양점집, 구리점집, 합천점집, 제주점집, 태백점집, 여주점집, 홍성점집 등을 찾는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서울시 무형문화재 제삼십오 호 김금휘 금휘궁. 감사합니다.